가성비 최고 카페트 청소기 5종 비교 영상입니다. 소파, 매트리스, 패브릭 청소의 끝판왕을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, 클렌하임 이너청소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패브릭 소파, 매트리스, 카페트를 깨끗하게 50% 놀라운 할인가로 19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청소, 이젠 간편하게. 4위입니다. 브루노 2인치 1유선 진공청소기로 간편하게 청소하세요. 카페트 청소에도 효과적인 이 제품을 할인된 가격 36,560원에 만나보세요. 놀라운 6% 할인 혜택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 혜택. 한경희생활과학 나이트클린 UV 침구 청소기가 50% 할인되어 94,100원에 쾌적한 잠자리를 위한 필수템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SHILONG UV 무선 침구 청소기 세트 로즈 골드 62% 놀라운 할인으로 24,150원에 득템하세요. 카페트 청소까지 완벽하게 부드러운 로즈 골드 디자인이 당신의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예요. 1위입니다. 미홀 패브릭 세척 청소기로 카페트, 소파를 깨끗하게 40% 할인가로 70,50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공간을 위한 현명한 선택.